여보, 피로로 이행시. 피,
피, 피가 난다.
로.
로보트가 아니라서.
오.
<laughs>
오빠, 부비부비로 사행시. 부, 비,
부인. 비 온다.
부, 비.
부인! 비린내 난다. 왜 자꾸 찍는 건데?
초식동물로 사행시. 초, 식,
초콜릿 먹고 싶다. 식빵에다 초콜릿 같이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.
동,
동그란 초콜릿 그 이름 뭐였지?
물.
몰라. 알 수가 없어. <laughs> 좋았다.
<laughs> 오늘 미션 통과하셨습니다.
아유, 또 미션 통과해 다행이다.
여보, 아침밥으로 삼행시. 아,
아,
침,
아, 침 나올 뻔했다.
밥.
밥 먹자.
<laughs> 여보, 국수로 이행시. 국,
국 끓여와!
수.
수돗물 끓여서.
여보, 뒤돌아줘. <laughs> 손수건 삼행시.
사람한테도 손을 시켜.
손,
손절이야.
수,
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삼행시 자꾸 시키면 건.
건.
뭐야 또?
<laughs> 고구마로 삼행시.
왜 왜? Oh my god.
고,
고라니 본 적 있어?
구,
구로에 많이 나온다던데.
마.
나는 봤어.
마인데 왜 남아?
아.
<laughs> 실패.
하니까 내가 멈추네. 아, 씨.
맛있게 드세요. 고구마 스틱.
그럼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야. 고라니 구로에 많이 나오더라.
아, 그치.